안녕하세요, 도다의 하루입니다. 이번에는 홈캠을 리뷰할 건데요. 홈캠을 선택하는데 앞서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됐어요. 그 많은 제품들 중에 여섯 가지 제품으로 추려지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추천한 헤이홈부터 티피링크, 레인저이, 펜카, 그리고 이글루, 에본까지 추려지더라고요. 화질이나 기능들은 비슷비슷하고 차이점은 작동 어플 편의성이나 구성품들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비밀번호에 특수 문자가 들어가면 연결이 안 되는 제품도 있었어요. 도다의 하루는 여러가지 제품들을 비교하여 선택한 제품이 에본홈캠인데 결정적으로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와이파이 주파수를 오 기가헤르츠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였어요. 나머지 다섯 종류의 제품들은 이 점 사 기가헤르츠만 사용할 수 있어 제한적이었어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Music keeps me all night long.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Yeah, music keeps me dancing.
구성품은 본체, 어댑터, 오 핀 케이블선, 고정 브라켓이 들어있어요.
Music keeps me dancing.
에스디카드는 홈카메라를 화살표 방향으로 올려 장착할 수 있어요. 에스디카드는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가능해요.
스마트라이프 어플을 다운받아 설명서대로 설치해주시면 실시간 영상을 확인할 수 있어요. 실시간 영상에서는 영상 끊김 현상이 잠깐 잠깐 발생하는데 영상들을 핸드폰에 저장시켜 재생시킬 때에는 끊김 현상 없이 부드럽게 재생이 돼요.
Music keeps me dancing.
이제 기능들을 살펴보면 지난 영상들을 확인하고 싶을 때는 재생 버튼을 눌러 확인할 수 있어요. 원하는 시간 및 날짜를 선택해 영상을 저장 및 캡처를 할 수 있어요. 저장된 영상들은 어플에 있는 갤러리에서 확인이 가능해요.
Music keeps me dancing.
야간 모드 화질도 나쁘지 않는 편이에요.
Music keeps me.
배경 테마를 누르면 다크 모드와 라이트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요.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또한 프라이빗 모드를 사용해 영상을 숨길 수도 있어요.
Music keeps me dancing.
이 밖에 깜빡임 방지 기능과 모션 추적, 모션 감지 기능도 있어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안은 에이이에스 이백오십육을 사용하여 개인정보 유출 및 사생활 보호에 안심이 돼요. 이 밖에 양방향 대화도 가능하고 multi-view 기능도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일주일 정도 사용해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사만 원 초반대의 가성비 좋은 홈캠인 것 같아요. 물론 양방향 대화할 때 울림 현상이나 실시간 영상에 버벅거리는 현상도 있어요. 민감하신 분들은 만족을 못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제가 아기 홈캠으로 사용하면서 불편하고 네트워크 연결이 안 됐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홈캠 리뷰를 마치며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